드디어 수지와 선영의 친자 소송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막고 싶어하는 나영의 계략으로 윤자는 법원에서 거짓 증언을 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게 될 선영과 수지의 상황이 예상되지만 과거와 같이 똑같이 당하고만 있을 수지가 아닐 거기 때문에 반대로 역풍을 맞는 나영과 윤자의 상황이 이어지며 아주 통쾌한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번 소송 사건까지 나영의 계략대로 흘러가게 된다면 시청자로서도 정말 답답한 순간들이 될 것 같죠. 그런데 드라마가 중반을 넘어 후반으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드디어 나영을 의심하는 현성의 모습들이 이어질 거라 예고되는 것을 보니 아마도 계획과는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될 나영과 윤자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소송 상황을 살펴보면 처음에는 나영의 부탁을 받고 윤자가 거짓 증언을 하며 선영과 수지의 상황이 불리하게 시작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영과 윤자를 잘 알고 있는 수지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을 강구해뒀을 수지일 것 같은데요. 영상이 됐든 녹음 파일이 됐든 수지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윤자의 거짓 증언을 밝혀낼 것 같고 그런 수지를 돕기 위해 노력하는 인물들도 많이 등장할 것 같아 보입니다. 특히 과거 나영의 조작 영상 사건의 진실을 폭로했던 PD가 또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당시 나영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수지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려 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무너진 수지를 밟고 넘어가기 위해 나영이 어떤 선택들을 했는지 오며가며 목격했던 PD이기 때문에 아주 큰 파장을 만들어낼 PD가 될 것 같은데요. 가장 기대가 되는 장면이라면 법정의 증인으로 나설 PD의 상황이 아닐까 싶죠. 당사자들과 친인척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저 당하고만 있을 수지의 상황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될 사람이 될 것 같고 PD의 증언을 통해 나영이 이제까지 저질러왔던 만행들의 증거를 찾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이들의 상황을 도와주려 나설 PD가 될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요. 사실 그런 상황이 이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법정에 서지 못했다는 미안함에 계속해서 고민을 하게 될 테고 결국 불리해진 수지의 상황을 돕기 위해 윤자와 나영의 말들이 다 거짓이라는 걸 또다시 라이브 영상을 통해 폭로하게 될 PD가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상황이 됐든 도움이 될 인물이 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PD의 등장이 이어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들로 인해 원하는 상황을 만드는 데에 실패한 나영이 될 것 같아 보이죠. 이미 나영에 대한 의심이 시작된 현성이기 때문에 자신과의 상황 역시 모든 게 나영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을 곧 알게 될 텐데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기 위한 상황임에도 아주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은 상황이라 기대가 되죠. 그리고 현성 이외에도 마리나 진태, 또 그 외의 모든 사람들이 재판을 지켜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서 매장당하는 나영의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시청자로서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면 나영의 뱃속에 아이가 있다는 점인데요. 막약 이번 상황으로 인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때문에 아이를 잃게 되는 불상사가 이어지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죠. 나영이 정말 나쁜 사람임에는 틀림없지만 그래도 아이는 아무 죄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일을 당하게 된다면 정말 가슴이 아플 것 같은데요. 그 또한 모두 나영의 업보로 만들어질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 나영이 미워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아직 회차가 적지 않게 남아있기도 하기 때문에 모든 사실이 밝혀져 무너진다고 해도 다시 일어설 무기 하나는 있어야 나영의 상황이기도 하죠. 그런 점에서 아이가 최선의 무기가 될 것 같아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슴 아픈 일은 아마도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영을 도와 거짓 증언을 했다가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게 밝혀진다면 윤자 역시 불편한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겠죠. 법적으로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보다 가족들에게 신뢰를 잃어 힘들어할 윤자가 될 것 같은데요. 윤자에게는 아무것도 없이 오직 가족 하나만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족을 잃는다는 상황이 모든 것을 잃은 상황과 마찬가지겠죠. 때문에 윤자 역시 좋지 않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건 아닐까 은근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 악질 중에 악질인 만큼 말도 안 되는 생각은 하지 말고 지은 만큼의 벌을 받은 인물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PD가 아니더라도 또 수지의 상황을 도울 인물들을 생각해보면 역시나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죠. 이제 오빠와 동생으로서 다시 많이 가까워진 두 사람의 상황을 그리고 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사랑하는 동생으로서 수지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만은 없을 우리겠죠. 때문에 나영과 윤자가 거짓말들을 하고 있었다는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이곳저곳 사람들을 만나가며 도움을 주려 할 우리가 될 것 같은데요. 항상 수지가 몹쓸 상황을 겪게 되었을 때 도움이 되어줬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우리의 도움을 가장 크게 받는 수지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혹시나 그 과정 중에 자신의 진짜 정체에 대해 알게 될 우리가 되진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현우를 그리워하는 마리의 집착이 점점 더 심해지며 곧 우리가 현우라는 사실이 드러날 것 같아 보이기도 한데요. 그런 충격적인 상황이 이어지게 될 타이밍이라면 수지의 소송이 잘 마무리되어 모두가 행복해할 순간이 아닐까 싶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연달아 흥미로운 상황이 이어질 것 같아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수지의 상황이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 당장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되는 순간에 충격을 두 배로 받을 우리가 될 것 같아서 그런 우리의 상황을 보고 싶지 않는 마음도 있기 때문에 꼭 수지와 선영의 상황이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 이어질 상황 중 흥미로운 상황 하나를 보자면 최근에 잃어버렸던 딸을 찾았다 말하는 선영을 보며 희망을 되찾는다는 마리의 상황이 인상 깊은데요. 일단 왜 또다시 선영과 마주하게 된 마리가 되었는지 그 상황부터가 굉장히 궁금해지죠.
설마 우리에 대해 조금이라도 뭘 알게 된 건 아닐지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희망을 갖게 되고 그 마음으로 현우를 다시 찾아 나설 마리가 되겠죠. 아마도 그런 마리의 모습을 보며 더욱 마음 아파할 진태의 모습이 이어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실마리를 찾은 마리가 된다면 진태 역시 적극적으로 그녀를 도와 현우를 찾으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곧 정체를 알게 될 상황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우리가 현우였다는 걸 알게 될 두 사람이 될 것 같은데요. 때문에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부터는 우리의 정체를 알게 된 진태와 마리의 상황들을 시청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또 그 사실까지 모두 알게 된 마당집 가족들의 모습을 보게 되진 않을까 흥미로운 상황들이 기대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가장 먼저 알게 될 사람이 수지와 선영이 될 것 같기도 하죠. 우리가 현우라는 사실이 밝혀진다면 가장 반응이 궁금한 인물이 진태와 마리, 그리고 그 다음이라면 수지와 선영이기 때문인데요. 당장은 모든 인물들과 같이 충격을 받게 될 선영과 수지일 테지만 우리가 상처를 받지 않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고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의 상황을 도우려 하겠죠. 어떤 선택을 하든 우리의 선택을 믿을 두 사람일 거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우리가 조금은 덜 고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줄 테고, 우리는 결국 수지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 현우가 되기도 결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